요즘 들어 갑자기 어지럽거나 손끝이 저리거나 가슴이 답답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별일 아닌 줄 알고 넘겼던 그 증상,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혈관이 막히는 병은 조용히 다가오는 살인자처럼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게 만들 수 있죠. 주변에서 갑자기 쓰러진 분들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평소 멀쩡하던 사람이 말없이 쓰러져 병원에 실려갔다는 얘기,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이 모든 원인 중 상당수가 혈관 때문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뇌졸중, 심근경색, 고혈압, 고지혈증, 이름만 들어도 무서운 병들이 대부분 혈관 문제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전신을 연결하는 도로입니다. 이 도로가 막히면 어디든 사고가 납니다. 심장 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 뇌혈관이 막히면 뇌졸중, 눈, 발끝, 신장까지 전신이 다 영향을 받게 되죠. 그런데 더 무서운 건 혈관은 막히기 전까지 특별한 증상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침묵의 장기가 아니라 침묵의 폭탄이라고도 불립니다. 하지만 정작 많은 분들이 혈관 건강에 대해 잘 모르고 나는 아직 괜찮다는 생각으로 병이 오기 전까지 방치하곤 하죠. 건강검진을 받지 않거나 혈압이나 혈당이 조금 높아도 그냥 넘기는 경우 사실상 질병을 키우는 일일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혈관 탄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작은 자극에도 쉽게 손상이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혈관이 막히는 진짜 원인은 무엇일까요? 나이가 들어서? 운동을 안 해서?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서? 사실 이 모든 것들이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생각보다 단순한 원인들도 많고 생활 습관 하나하나가 혈관을 막기도 하고 지키기도 합니다. 특히 음식은 혈관 건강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혈관이 막히기도 하고 반대로 청소가 되기도 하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혈관에 좋은 음식이라고 하면 그냥 막연히 알고만 있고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고 계십니다.
그저 좋다고 하니까 먹는 수준이라면 정작 제대로 된 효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혈관은 시간이 지날수록 노폐물이 쌓이고 기름때처럼 끈적한 덩어리들이 서서히 혈류를 막기 시작하죠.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혈관을 맑게 만드는 음식을 알고 제대로 먹는 법을 실천한다면 우리 몸의 혈관은 다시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의학적으로 밝혀진 혈관 청소 음식 다섯 가지와 그 효과를 높이는 섭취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혈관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혈관을 청소한다는 말이 실제로 가능한 이야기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혈관은 시간이 지날수록 노폐물이 쌓이고 점점 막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흔히 혈관 청소를 해야 한다는 표현을 쓰곤 하죠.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정말 혈관을 청소한다는 게 가능한 일일까요? 파이프처럼 때가 끼면 솔로 밀어내듯 우리 혈관도 뚫어줄 수 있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완전히 막힌 혈관은 음식으로 뚫을 수 없습니다. 이미 혈전이 굳었거나 혈관이 석회화된 경우엔 약물 치료나 시술이 필요한 단계지요. 하지만 그 이전 노폐물이 쌓이는 걸 막고 끈적한 혈액을 맑게 유지하는 건 음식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바로 이 점에서 혈관 청소라는 표현이 의미를 갖게 됩니다. 즉, 청소라는 말은 물리적으로 뚫는 개념이 아니라 예방과 회복을 돕는다는 의미입니다. 혈관 벽에 쌓이는 엘디엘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음식, 혈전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항산화 성분, 혈관 내벽의 염증을 완화해주는 식이섬유, 이런 성분들을 충분히 섭취하면 우리 혈관이 스스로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꾸준한 식습관은 혈압, 혈당, 중성지방 수치까지 낮추는 데 효과가 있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혈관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들을 단순히 좋다더라는 말만 듣고 섭취하곤 합니다. 문제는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효과가 거의 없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 생으로 먹어야 하는 걸 익히면 중요한 효소가 파괴될 수 있고요. 식후에 먹어야 할 걸 공복에 섭취하면 오히려 속이 불편해지거나 흡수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음식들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건 물론 일상에서 쉽게 구하고 먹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더불어 각 음식의 작용 원리와 효과를 높이는 섭취 방법까지 함께 알려드릴게요. 약 없이도 혈관을 지킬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참치처럼 기름이 많은 생선들이 이에 해당돼요. 이 생선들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오메가삼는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거의 슈퍼스타급 영양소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혈액을 묽게 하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작용 때문입니다. 혈관 내 혈소판이 덩어리로 뭉치는 걸 막아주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급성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오메가삼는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실제로 오메가삼 섭취가 많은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다수 존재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지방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나쁜 지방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등푸른 생선의 기름은 혈관을 도와주는 좋은 지방이에요. 하루 섭취량은 성인 기준 약 백 지 정도면 적당합니다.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리법도 중요합니다. 구이보다는 찜이나 조림이 영양소 손실이 적고 소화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특히 오메가삼는 지용성이기 때문에 식사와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더 좋아집니다. 단, 신선도가 떨어지면 산패되기 쉬우므로 생선 비린내가 심한 경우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리 후 바로 먹는 것이 가장 좋고 냉동 생선은 너무 오래 보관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등푸른 생선은 노폐물을 쓸어내듯 혈관을 맑게 해주는 대표 식품입니다. 식단에 규칙적으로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생선을 자주 먹기 어렵거나 비린 맛이 부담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죠. 그럴 땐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활용해 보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제품을 고를 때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를 합쳐 하루 오백에서 천 밀리그램 이상 포함된 제품인지 확인해 주세요. 특히 심장질환이나 고지혈증 이력이 있는 분들에겐 천 밀리그램 이상이 권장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중금속 검사 인증을 받은 제품인지입니다. 포장에 아이에프오에스 파이브 스타 또는 유에스피 인증, 중금속 테스트 완료 등의 문구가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믿을 수 있는 제조사에서 나온 제품이라면 더 안심할 수 있습니다. 식품이 기본이지만 영양제를 잘 활용하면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푸른 생선과 오메가쓰리는 혈관을 지키는 든든한 시작점이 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음식은 생각보다 흔하지만 섭취법에 따라 효과가 달라지는 식품입니다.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대부분 피부에 좋다, 노화 방지에 좋다 정도로 알고 계시지만 사실은 혈관 건강에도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가진 식품입니다. 그 중심에 있는 성분이 바로 리코펜입니다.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우리 몸속에 과도하게 생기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해서 혈관 벽을 약하게 만들고 그 틈에 콜레스테롤이나 혈전이 쌓이게 만들죠. 쉽게 말해 혈관이 노화되고 막히는 출발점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리코펜은 이 활성산소를 줄여줌으로써 혈관 내벽의 염증을 완화하고 노폐물이 붙는 걸 방지해주는 작용을 해요. 이런 이유로 토마토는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는 음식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리코펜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더 낮게 나타났고 혈압이 안정된 사례도 다수 보고됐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리코펜은 생토마토보다 익힌 토마토에 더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생으로 먹으면 소화는 쉽지만 리코펜은 세포벽에 갇혀 있어 흡수율이 낮습니다. 반면 익히면 리코펜 구조가 변하면서 체내 흡수율이 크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살짝 익힌 토마토, 데친 토마토 혹은 토마토 소스처럼 열을 가한 상태로 먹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여기에 기름을 살짝 곁들이면 흡수율은 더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리코펜은 지용성, 즉 기름에 녹는 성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올리브유를 살짝 뿌려 먹거나 기름에 살짝 볶은 토마토 요리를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먹으면 혈관 보호 효과를 훨씬 더 잘 얻을 수 있습니다. 하루 섭취량은 중간 크기 토마토 한 개 정도면 적당하고요. 방울토마토는 다섯에서 일곱 개 정도 드셔도 좋습니다. 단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시중에 파는 토마토 주스나 케첩은 설탕이 많이 들어간 제품이 많습니다. 단맛이 강한 토마토 가공식품은 오히려 혈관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어요. 되도록이면 첨가물 없는 토마토 통조림이나 생토마토를 직접 조리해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토마토는 가격 부담도 적고 요리 활용도도 높아서 일상적으로 챙기기 쉬운 훌륭한 혈관 청소식품입니다. 특히 남성의 전립선 건강에도 좋고 여성에게는 피부 탄력과 혈류 순환에 도움을 주는 등 전 연령대에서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식재료예요. 혈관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오늘부터 토마토 한 개씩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살펴볼 음식은 색깔만 봐도 강한 느낌이 드는 자주빛 뿌리채소, 바로 비트입니다. 비트는 흔히 혈액을 맑게 해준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실제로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그 중심에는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질산염은 우리 몸속에서 산화질소로 바뀌게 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혈액이 잘 흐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비트는 혈압이 높은 사람에게 특히 도움이 되는 음식이에요. 실제로 영국과 미국의 연구에서도 비트를 먹은 그룹의 혈압이 눈에 띄게 낮아졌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또 비트에는 베타레인이라는 항산화 색소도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데 효과가 있어요. 한마디로 비트는 혈압, 염증, 혈관 탄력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섭취 방법은 다양합니다.
생비트를 갈아서 주스로 마셔도 되고 살짝 데쳐서 샐러드나 무침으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단, 생비트는 흙내가 강하니 식초를 살짝 넣어 데치면 먹기 편해집니다. 하루 섭취량은 조리된 비트 기준으로 오십에서 팔십 그램, 대략 작은 주먹 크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신장이 안 좋거나 요산 수치가 높은 분은 비트의 옥살산 성분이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섭취 전에 상담이 필요합니다. 이런 경우엔 소량 섭취 후 이상 반응이 있는지 체크해 보는 게 안전해요. 비트는 색도 강하고 맛도 독특하지만 혈관 확장 효과만큼은 매우 뚜렷한 식품입니다. 혈압이 신경 쓰이신다면 비트를 한번 식단에 넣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은 작지만 강한 한 줌의 기적, 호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호두는 견과류 중에서도 특히 혈관 건강에 좋기로 유명한 식품이에요. 그 이유는 식물성 오메가삼 지방산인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알파리놀렌산은 우리 몸에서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로 전환될 수 있는 지방산으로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실제로 하루 네 개에서 다섯 개의 호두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와 염증 지표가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다수 있습니다. 호두 속에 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유지해주는 작용을 하죠. 여기에 비타민 E, 마그네슘, 폴리페놀 등 항산화 영양소까지 더해져 혈관 벽의 산화를 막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혈관이 노화되기 쉬운 중장년층 이후에는 이런 미세 영양소들이 작지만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호두는 섬유질도 풍부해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섭취량과 섭취 방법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아도 너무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오히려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하루 권장량은 네 알에서 여섯 알 정도, 즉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식사 사이 간식으로 드셔도 좋고 샐러드나 나물 반찬에 잘게 부숴 넣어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단, 염분이나 설탕이 첨가된 가공 호두는 피해야 합니다. 구운 호두보다는 생호두 또는 약간 볶은 정도가 가장 좋고요. 시중에 판매되는 믹스 견과류는 소금, 기름, 당분이 들어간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또 호두는 신선도도 중요해요. 산패되면 쓴맛이 나고 몸에 해로운 지방산으로 변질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밀봉 상태로 냉장 보관하시고 되도록 한 달 이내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호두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우리 혈관을 보호하는 천연 영양 캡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루 한 줌의 실천이 혈관을 지키는 아주 작지만 강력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혈관 염증을 잡아주는 황금색 식재료, 강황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흔히 카레에서 많이 봤던 노란색 향신료로 익숙하시죠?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혈관 건강에 꼭 필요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커큐민은 혈관 속의 염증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고 혈관의 노화를 늦추는 데 탁월해요. 특히 혈관 벽에 해를 주는 활성산소를 없애주기 때문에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커큐민의 강력한 항염 효과는 혈관이 좁아지거나 딱딱해지는 동맥경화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또한 혈액 속에서 피를 뭉치게 하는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꾸준히 드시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동시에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줘요. 덕분에 혈압이 높은 분들도 꾸준히 드시면 혈압 관리의 효과를 보실 수 있죠. 그런데 강황의 커큐민은 지용성이라 물에 잘 녹지 않아 몸속에 흡수가 쉽지 않다는 단점이 있어요. 아무리 좋은 영양소라도 몸에 흡수가 안 되면 제 기능을 다할 수 없겠죠. 이때 강황과 가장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이 바로 후추예요. 후추에 들어있는 피페린 성분은 강황 속 커큐민의 체내 흡수율을 무려 이십 배나 증가시켜줍니다. 강황을 드실 땐 후추 한 꼬집을 살짝 추가해서 드시면 그 효과를 몇 배로 높일 수 있어요. 특히 기름과 함께 요리하면 커큐민의 흡수가 잘 돼서 더욱 효과적이에요. 강황은 하루에 티스푼 하나 정도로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우유나 두유에 섞어 마시거나 음식에 천연 조미료처럼 넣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따뜻한 물이나 차로 우려내 드시면 소화기관에 부담 없이 커큐민 성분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하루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혈관 탄력이 좋아지면 자연히 몸 전체가 건강해지는 걸 느끼게 되실 거예요. 혈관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강황을 꾸준히 챙겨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혈관 청소에 도움되는 다섯 가지 음식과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소개해드린 식품들은 이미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친숙한 재료들이죠. 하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무용지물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섭취 팁만 잘 기억하셔도 혈관 건강은 물론 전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꾸준한 식습관이 모이면 건강한 혈관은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가족 중에 혈관 질환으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도 꼭 함께 공유해 주세요. 건강에 도움되는 이야기, 지금까지 보시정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